나는 나는 우리 부인 것까지 투표해야지.
놓고. 네.
하나, 해서
둘,
붙여서, 붙여서.
두 장, 두 장 두 장.
두 장 해서 들어왔더니 이걸 개표 사무원이 어유 두 장 같이 하셨네요.
네.
딱 뛰어, 딱 뛰어. 어 이분은 좀 한 번에 많이 찍었나 봐. 어? 뭐 이렇게 세 개나 붙여놓고 있어. 어?
이 상황을 감안하시고 다시 한번 영- 다시 한번 영상을 보세요.
네, 다시 보시면 돼요.
다시 보세요. 이게. 아니 아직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
네.
저게 뭔지.
아니, 아니 투표지가 무슨 전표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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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투표지 보내드릴게요.
네. 자, 아니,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요.
이럽니까? 사전 투표지가 이렇게 뽑습니까? 예? 자, 사전 투표지 이게 말, 어,
사전 이렇게 줄줄이 하나씩 띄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사전 투
에? 두 개가 붙어요?
네.
사전 투표지는 그 각각 각 지역구에서 이렇게 프린터로 출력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아니, 아니 여기 투표지 여기 무슨 본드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아까 그 사이로 부정 이거
네. 네.
예, 예, 예,
이거 프린터에서 나온 거.
네.
예.
예. 이거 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사전
네.
프린터가 나오잖아, 프린터.
투표지라는 거는 프린트에서 프린터에서
네.
예,
네.
한 장 한 장씩 그냥 프린트해서 나온 게 표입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 표가 우편으로 오면 관내 사전 투표고
그렇죠.
네.
그냥 그 표를 인쇄한 거를 갖다가 접어서 그냥 넣으면 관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사전 투표인 거예요.
네.
근데 이 표가 두 개가 어떻게 붙을 수가
왜 이렇게,
그,
있어요?
이게 어떻게 붙어 있을 수 이거?
예, 예.
이 표가 두 개가 어떻게 이렇게 또 위쪽 위쪽으로만
뭐, 뭐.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붙어서 분명히 뚝 뛰어 이렇게.
네. 네. 아, 저거 영상을 정확하게 보시면요. 소리도 나. 찍
그러니까
예, 뚝 뛰, 뚝 뛰는 뛰는 소리가 나.
소리. 네.
이렇게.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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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가 둘이 붙어서 이렇게 뛰는 소리가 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뛰어. 이렇게 뛰어.
오늘 저희 어,
심지어는 저 사전투표 용지는요.
네.
음,
이런 에이포 용지처럼 이런 평면지가 아니고 롤로 돼서 이렇게 말려있는 종이에서 나오는 겁니다.
네. 네. 네.
그 롤 프린터에서 요렇게, 왜냐하면 길이 때문에
음,
네.
음,
그냥 롤 프린터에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사전투표 용지를 받으면 약간 이렇게 말려 있어요.
네. 네.
사전투표 용지는.
네.
그리고 여기에 프린터로 인쇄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잉크젯 프린터, 엡손 잉크젯 프린터로 이 그 인쇄소에서 나오는 용지가 아닙니다.
네. 네.
그 당일 투표 용지는 인쇄소에서 나온 용지를 그 커터로 대형으로 잘라가지고 아주
음.
네.
평평한 용지에 제대로 인쇄가 돼 있는, 옵셋 인쇄가 돼 있는 거지만 사전투표 용지는 엡손 프린터에서 하나씩 하나씩 뽑아서 나온 거기 때문에 특히, 특히나 프린터 자체가 이렇게 말려 있는 용지로 해서 나오는 거라서 약간 살짝 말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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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절대로 표하고 표가 붙을 수가 없습니다.
붙을 수가 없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네.
붙을 수가 없어요.
자, 소장님 대개 가족이 몇 분 계시죠?
네 명이요?
네 명. 자, 그러면 다섯 명이면, 예, 네 명이면, 예, 저희 오늘 강용석 집안은요, 그냥 네 명 다 묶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아, 다섯 명, 다섯 명. 아, 근데 투표할 사람 네 명. 네.
예? 이렇게 해서 그냥 개표하는 거야. 예?
표가 네 장이 표가 네 장이 아예 붙어서 붙어서 표 안에 들어간 거야.
표가 묶, 묶여서 나 묶여서. 예, 예, 붙어서. 어.
네.
뒤에가 이렇게 내 가족이어서.
자, 저희 김용호 부장님 이
네.
네, 두 장.
투표입니다.
네.
네. 그런데 개, 개표 사무원이 이걸 놓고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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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인 것까지
어.
네.
투표해야지.
네.
하나, 둘
둘,
<laughs>
해서
네.
붙여서, 붙여서.
둘 이렇게 두 장
두 장, 두 장,
<laughs>
해가지고 해서 들어왔더니 이걸 개표 사무원이 어유 두 장 같이 하셨네요.
두 장. 어이, 어이, 네.
딱 뛰어. 딱 뛰어.
아니 근데 저 개표 사무원도 이거 보면 이상한 생각 근데
그리고 이렇게 놔. 어. 어.
그러니까 너무
그냥 그냥 무심한 듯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쉽게 뛰어.
아무 생각 없어.
뛰어. 아무 뛰어. 한 번만 뛰어? 그것도 아니야. 좀 이따 또 뛰어.
어, 네.
아니, 아니 무슨 뭐 가족 수대로 뭐 묶어서 투표합니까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가족 수대로? 어.
이게 그 성북에서는 누군가가 이걸 한 시간 삼십 분짜리 영상을
네.
그러니까.
찍었잖아요.
찍었고 그걸 보니까 나온 거야.
그걸 보니까 근데 이게 딱 삼 초 분량이어서 정말 이거 누가 발견해내기 쉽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게 사월 십오일 날 이미 업로드가 됐던 영상인데 그동안 우리도 다 놓, 놓쳤던
아, 아 이거를
아무도 못 봤던 거예요.
거야, 놓쳤던 거야.
사실은 어떻게 봐요? 삼 초짜리를.
예, 예.
자, 방금 그 영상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아, 아, 한 번만 더 보시죠.
네, 더
이거,
한 번 더
보셔야
이거, 이거
보시죠.
돼요.
너무 충격적이에요.
그래야지, 아니, 이게, 그래야 저희가 이해가 안, 이, 이 충격적이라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
예.
네.
사전투표용지라는 걸 이걸 설명을 드려야 이렇게 프린터돼서 나오는 거래야지 알지.
네. 네. 네.
커플 투표지래, 커플 투표지.
그러니까!
<laughs>
아니.
부, 부부는, 부부는, 부부는.
둘이, 둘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우리 부부는 같이, 같이 다 찍어.
어, 부부는, 부부는. 우리 자기야, 우리 같이 찍자잉.
네.
우리 서로, 우리 공유해야 돼.
네.
비밀을, <laughs> 비밀, 우리 부부간에 비밀이 어딨어?
아니.
그러니까 <laughs> 기, 기표소도 같이 찍어.
우리는 반드시 하, 한 표를 같이 찍어야 두 표를 같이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커플 용지, 커플 용지 원하세요?
<laughs>
일 인 용지 원하세요?
저는, 저희는 패밀리 용지요.
네.
네, 패밀리 용지 네 장짜리
<laughs>
아니야.
몇, 몇 인 가족이세요? 네 장짜리 짜주셔 드릴게요.
이거는,
야, 야, 야,
네.
이건, 이건 이거예요.
네.
어.
이건 이거예요.
아빠가 네 장 다 찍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아, 아, 아.
엄마가 찍어요? 누가 찍어요?
이건, 이건 뭐냐면, 우리 강용석 수장님은
어, 어.
네.
많이 배우시고 하버드 나오시고 훌륭하신 분이니까 두 장 투표하십시오.
네. 네 장.
아! 아!
<laughs> 그럼 적어도 내가 남들하고 똑같이 한 표 찍을 수 있어? 두 표는 찍어야지.
두 장! 네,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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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두 장 투표하네.
나는 제가 백만 원 낼 테니까 열 장 주세요.
알 거면요, 여기는 훌륭하신 분이니까 열 장 투표하세요.
네. 열 장, 열 장, 열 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야, 하버, 하버드 나온 사람은 세 장 더 드립니다. <laughs>
다 찍어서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이분은 좀 한 번에 많이 찍었나 봐.
아니, 이런 꼴이에요, 지금 이게. <laughs>
어? 뭐 이렇게 세 개나 붙여놓고 있어.
아니,